보그, 지큐, Esquire 등 패션을 대표하는 레거시 매거진이 주춤하고 칠십일 년 역사를 자랑하는 라이프 매거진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오늘, 분야를 가리지 않고 종이 매거진의 설 자리는 점점 좁아지고 있죠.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종이 매거진을 보는 시대는 끝났다고요. 하지만 반면에 무려 육 년 동안 매거진을 출간하고 있는 에스피에이 브랜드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Special Retailers of Private Label Apparel의 약자인 에스피에이는 기획부터 생산, 유통, 판매까지 한 회사가 도맡아 전개하는 형태를 말하죠. 대표적인 에스피에이 브랜드로 알려진 자라는 다품종 소량 생산을 전략으로 내세워 소수의 소비자 취향까지 고려한 상품을 출시합니다. 이들은 상품 기획부터 매장에 진열되는 최종 단계까지 단 이 주 만에 진행하고 일 년 동안 약 일만 팔천여 가지의 디자인을 선보이기까지 하죠. 이처럼 대다수의 에스피에이 브랜드가 트렌드에 기반한 상품을 빠르게 출시하는 반면에 이와 반대로 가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니클로는 소품종 대량 생산을 기본으로 다양한 디자인 선택지보단 청바지, 티셔츠와 같은 본질적인 제품에 더 집중하죠. 그 차별성은 제품 생산뿐 아니라 브랜드 운영 방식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오월 일본 패션 산업의 흥미로운 소식 하나가 전해졌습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남성 패션 잡지 뽀빠이 매거진의 전 편집장인 타카히로 키노시타가 유니클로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선임되었다는 것. 당시 디자이너 출신이 아닌 그가 글로벌 패션 브랜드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선임되자 몇몇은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일 년 뒤 유니클로는 물음표에 대한 대답을 내놨죠. 바로 라이프 매거진을 발행하기 시작한 겁니다. 매거진에선 질샌더, 조나단 앤더슨 같이 유니클로와 협업을 진행했던 디자이너는 물론 테니스 선수 로저 페더러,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 영화감독 소피아 코폴라처럼 각 분야에서 뚜렷한 족적을 남긴 인물과의 담화를 소개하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질문이 옷에 관한 이야기보다 인터뷰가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태도에 관한 것이라는 점이죠. 더불어 유니클로 매장이 있는 세계 곳곳의 도시를 조명하고 해당 도시를 대표하는 예술가의 이야기를 담아내기도 합니다. 보통의 브랜드는 자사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매거진을 제작하는 반면 유니클로는 매거진을 통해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수많은 에스엔에스 채널의 정보를 빠르게 알리는 데 집중하고 종이 매거진의 시대가 끝났다고 평가받는 지금, 왜 유니클로는 그와 반대로 매거진을 발행하기 시작한 걸까요? 지난 구월 파리 일구의 아름다운 문화 중심지 파비옹 방돔에서 진행된 유니클로의 전시회 현장. 이곳에서 그들이 생각하는 라이프웨어의 미래와 지속적으로 매거진을 출간하는 이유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라이프웨어 매거진의 디렉터 타카히로 키노시타는 말합니다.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누구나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유니클로를 한눈에 보기 쉽게 시각화하고 싶었죠. 나아가 유니클로의 옷이 삶에 어떤 도움이 되고 일상에 어떻게 녹아드는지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라고요. 그래서 한쪽에 구비된 공간에선 파리의 아파트를 구현해 라이프웨어 매거진을 그대로 옮겨놓기라도 한 듯 주거 공간 속에서 사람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죠. 빠르게 소비되는 패션 산업, 그리고 다양한 채널에서 정보가 범람하는 이른바 정보과다의 시대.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이미 다른 사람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SPA 브랜드가 성장하던 초창기에는 경쟁력의 척도가 퀄리티와 가격이 포함된 가성비였지만 시간이 흘러 기술이 상향 평준화된 지금은 그 기준이 달라졌죠. 그렇기에 엄선된 정보를 이어붙이고 이야기를 만드는 능력, 즉 편집력이 갈수록 중요해지게 됩니다. 타카히로 키노시타는 매거진 업계에서 지난 삼십 년간 그 누구보다 편집력으로 인정받았던 인물이기에 유니클로의 디렉터로 선임된 것이죠. 소품종 대량 생산과 라이프웨어 매거진 출간, 그리고 파리 전시회에서도 느낄 수 있듯 그들의 가치관은 명확합니다. 좋은 품질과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것이죠. 라이프웨어 매거진에서도 알 수 있듯 패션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태도를 담아내고 옷이 단순 필요에 의한 도구가 아닌 삶을 즐기는 하나의 세계로 확장하는 것, 오직 그건 유니클로라서 가능한 게 아닐까요? 숨은 의미라면 더욱 흥미로운 패션 이야기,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